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어, 우리 시청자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작년 공모주 열풍 엘지에너지솔루션에 탑승하였고 그 이후 아주 매도를 기가 막히게 예술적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용재혁이 눈여겨보라고 해서 매일같이 엘지엔솔 주식만 추적하면서 나름대로 분할 매수 계획을 세워서 지금 약 오천만 원가량의 엘지엔솔을 매수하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지엔솔이 곧 보호예수 해제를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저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악재인가요? 판단이 서지 않아서 이렇게 남겨봅니다. 보호예수가 뭐야? <laughs> 그래, 간단하게 하면 못 팔게 하는 거지. 자, 시장에 상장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비상장이라는 단계를 거쳐. 근데 비상장을 하면서 이 비상장 주식을 기관에게도 팔고 외인들한테도 팔고 개인들한테도 팔고 이렇게 다 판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좀 싼 가격에 살 수가 있어. 그래서 만약에 상장되는 게 되면 공모가라고 하는 공모가가 형성이 되고, 내가 시장에서 예를 들어서 만 오천 원에 샀는데 시가 출발이 뭐 삼만 원에 시작할 수도 있고, 더 청약자가 몰리게 되면 사만 원, 오만 원 네, 시작할 수도 있고 그러는 거야. 근데 상장하는 날 너무나 많은 물량이 나오는 거를 방지를 하고, 또 너무나 싼 가격에 산 사람들이 못 팔게 하기 위해서 모든 비상장 주식들은 보호예수 기간이라는 거를 만들어놔. 그래서 상장일로부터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부터 팔 수가 있다. 또는 상장일로부터 뭐 육 개월 뒤에 팔 수가 있다. 이렇게라고 정해놓는 거야. 그걸 이제 우리가 보호예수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보호예수라는 게 한번 생각을 해봐. 보통은 뭐 짧게는 뭐 육 개월짜리도 있고 많게는 이 년, 삼 년짜리도 있고 일 년 단위도 있고 막 그래. 그런데 어 만약에 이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 예를 들어서 주가가 네가 만 원에 샀어. 근데 너가 일 년이 지나서 이걸 팔 수가 있어. 근데 주가가 삼만 원이야. 넌 팔 거야, 가져갈 거야? 팔겠지. 보통 사람들은 그래, 수익률이 높게 나왔으면 팔아. 왜? 일 년을 기다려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더 갖고 갈 생각은 안 한단 말이야. 이해가? 근데 자, 예를 들어서 만 원에 샀는데 가격이 한 만 천 원이야. 그러면 팔까 안 팔까? 이건 반반이겠지. 왜? 일 년을 기다려서 만 천 원이었는데 아이고 천 원 먹고 아우 더 이상 지겨워서 못 살겠다 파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가격 차이 안 나니까 좀 들고 가자는 사람도 있을 거고. 자, 그래서 보호예수가 풀리는 게 무조건 악재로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거야. 다만 이거는 이제 종목들마다 잘 봐야 된다는 거지. 결국은 지금 엘지엔솔이잖아. 자, 엘지엔솔은 이차전지의 대장주이고 엘지엔솔의 작년 실적도 좋게 나왔지만 올해 실적도 굉장히 기대가 돼. 근데 늘 그렇지만 기관도 그렇고 외인들도 그렇고 개인들도 그렇고 보호예수 기간 동안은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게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자금을 회전을 시켜야 되는 게 더 커. 또는 일 년간 돈이 묶여 있었기 때문에, 또는 이 년간 돈이 묶여 있었기 때문에 회수를 하려고 하는 게 강하지 더 가져가려고는 하지 않을 거야. 보통 대부분의 그 보호예수 풀리는 날이 그래. 그럼 반대로 매도 물량이 이제 쏟아져서 가격이 떨어지겠지. 자, 근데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나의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오히려 기존 엘지엔솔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 보호예수가 아니라 뭐 한 달 전에 샀던 사람들이나 두 달 전에 샀던 사람들, 또는 엘지엔솔의 비전 가치를 믿고 실적을 믿고 앞으로 이차전지를 믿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보호예수가 풀려서 하락하는 날 오히려 어떻게 하게 되겠어? 찬스로 다가오겠지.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올 수가 있다는 거야. 결국은 그래서 이 투자의 관점이 너무 막연해. 자, 보호예수가 풀리는데 악재일까요? 호재일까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나는 오늘 엄마한테 용돈을 받았으면 엄마가 좋은 거야. 난 내일 아빠한테 용돈을 받을 거였으면 내일 아빠가 좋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Case by case라는 거야. 결국은 내가 엘지엔솔을 어떠한 목적으로 어떻게 갖고 있냐에 따라서 이 보호예수가 나한테 풀리는 날 악재로 다가올 수도 있는 거고 호재로 다가올 수도 있는 거야. 얘가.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 생각을 해주면 좋겠어. 그래서 이제 증권사애들 쪽에서도 말이 달라. 막 나는 증권사의 리포트들이나 의견은 <laughs> 안 믿거든? 안 믿어. 일단 얘네들 하는 말은 일단 믿고 걸러서 참고사항은 할지언정 얘네들이 하는 말이 내 투자상에 전혀 도움이 되진 않아. 마치 이런 거야. 옆에서 누가 막 떠들어. 들리는 건 들리는 건 어떡하고 있어. 내 귀가 있는데 안 들리겠어? 들리겠지. 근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대로 다 흘리는 거야. 왜 나는 증권사들 전망치를 잘 안 믿냐면 삼 년 주식시장을 하면서 얘네들 맞히는 꼴을 잘 제대로 못했어. 작년도 한 해 얘네들 작년 일월달 작년 일월달에 각 증권사들이 새해 전망치를 내놓는단 말이야. 그 전망치 한번 가서 한번 찾아서 자료 좀 여기다 한번 띄워봐봐. 작년도 일월달에. 올해는 아직 일 년이 안 지났으니까 결과가 증명이 안 됐잖아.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 일월달에 각 증권사들이 코스피와 코스닥 상단과 저점을 어디까지 봤는지 한번 가서 한번 봐봐. 기도 안 차. 코스피 삼천 봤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아무튼 난 그래서 증권사들 말을 믿지 않아. 그거 한번 자료 좀 한번 띄워줘봐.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나는지. 그래서 지금도 엘지엔솔에 대한 전망치는 많이 달라. 어떤 사람은 목표가를 낮추는 증권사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는 쪽도 있고. 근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은 판단하는 거는 <laughs> 누구야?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엘지엔솔에 대한 가치를 믿고 이차전지에 대한 앞으로 방향성을 믿는다 그런다면, 또 자금적인 여유가 된다면, 또는 시간적 여유가 된다 그런다면, 그런 사람들은 엘지엔솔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 반대로 엘지엔솔은 뭐 오랫동안 기다려봤는데 뭐 재미도 못 받고 뭐 한다 그랬다면 팔고 매매를 안 할 수도 있는 일이고, 훨씬 뭐 다른 종목을 찾아볼 수도 있는 일이고. 근데 이분 사연 올려주신 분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엘지엔솔로 재미를 계속 보셨기 때문에 아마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날 매도가 나오게 된다 그런다면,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또 추가적으로 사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자, 그래서 보호예수라는 거는 결국은 case by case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좀 좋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 종목이 이제 일반적으로 떨어지긴 하는데, 이걸 들고 말고 갈지는 이 보호예수 물량의 성격에 대해서도 좀 잘 알아야 돼요. 뭐 전환사채 물량이 나온다, 뭐 이런 거 나온다 그런다면, 근데 뭐 전환사채 물량이 나오는데 이 기업이 뭐 시가총 천억도 안 되는 뭐 이상한 종목이다, 실적과 매출이 개작살 나는 종목이다, 매년마다 적자를 보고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전환사채 물량 자체가 순수한 의도의 물량이 아니다, 이런 것들은 무조건 팔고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오래 들고 갈 필요가 없죠. 근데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매출액, 영업이익 실적이 받쳐주고 있고, 이차전지 쪽에서는 뭐 알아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판단은 본인들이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채권 플러스 주식으로 권한을, 전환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전환사채를 내가 십일을 발행을 해. 그럼 네가 십일을 예를 들어 사. 일억 원짜리 우리가 십일을 발행을 해. 그럼 네가 일억 원을 십일을 사. 근데 이게 일정 기간이 예를 들어서 일 년 뒤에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야. 그럼 권리를 가지고 이거를 너가 채권으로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주식으로도 전환시킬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봐봐. 너가 나한테 일억을 주면서 내가 너한테 일억 원어치의 채권을 주는 거야. 근데 이게 네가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보호예수가 풀려갖고 받는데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어. 우리 회사 주가가. 너가 처음 받았을 때 주가보다, 채권 주식보다. 그러면 주식으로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지. 그치? 가격이 올랐으니까 그럼 내가 너한테 주식을 주는 거야. 그럼 너는 주식을 시장에다 팔게 되면 너가 나한테 빌려준 일억보다 너는 훨씬 더 많은 권리를 발생시키고 있는 거지. 이해가? 그래서 이제 전환사채를 이제 많이 발행하는 이유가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제 전환사채를 많이 발행을 하거든. 쉽게 얘기하게 되면 이제 씨비의 전환사채로 걸리는 보호예수 물량 같은 경우에도 성격이 다 다른 거야. 이 전환사채를 정말 무엇 때문에 발행을 하고 무엇 때문에, 예를 들어서 수주 물량이 너무 많이 들어와. 공장을 너무 많이 지어야 돼. 그런 의미에서 이제 자금 조달을 위해서 씨비를 발행을 했어. 그럼 어때? 좋은 거지. 근데 정확한 출처도 분명한 목적도 없는 상황에서 씨비를 발행을 해. 뭐 하려고 돈 발행하겠어? 돈놀이 하려고 발행하는 거야. 대주주나 임원들 뒤에서 뒷배 챙기려고. 그래서 씨비를 왜 발행하는지, 이 씨비의 사용 목적이 무엇인지도 우리가 잘 체크를 하고 덤벼들어야 된다는 거지. 알았지?
그런 건 다 공시에 나와요.
그치. 이 씨비를 발행을 하고 이 씨비를 가지고 뭘 할 것인지에 대한 공시의 부분이 다 나오지. 사업 목적 추가나 아니면 뭐 공장 확보나 씨비의 발행 목적 그런 거 용도에 대해서 나오지. 근데 문제는 구라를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해가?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야 돼. 당연하지. 공모가가 떨어질 수도 있지. 그러면 주가가 공모가보다 안 떨어진다는 보장이 백 퍼센트 보장이 있어 그런다면 다 달라붙어서 그냥 사지. 안 그러겠어? 그건 다 달라. 시장 환경에 따라 다르고 그날 이차 전지 쪽이 뭐 흐름이 어떠냐에 따라 다르고 다 다르지. 주식에서 우리가 백 퍼센트라고 알 수 있는 부분은 없어. 자, 오늘은 보호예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항상 판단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사연 신청은 아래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